예, 반갑습니다. 예. 아, 명절 앞두고 또 우리 최병준 도의회 부의장님께서 이렇게 도에서 많은 분들 모시고 또 지역의 기관단체장님들 모시고 오늘 우리 또 안강 전통시장을 또 방문하신 것에 대한 환영 인사를 드리고요. 또 이렇게 상가 번영회에서 시장 번영회에서 굉장히 많은 일, 뭐 이렇게 하려고 자구적인 노력을 하고 있지만 앞서 정경도님이 얘기하셨지만 많은 예산을 투입해도 참 변화하기가 힘든 곳이 전통시장인데 그래도 우리 안강시장은 인접해 있는 포항에서 장나 와보시면 정말 사람이 이렇게 많이 오나 싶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지금 여기 와서 장을 봅니다. 특히 지금 대목전에 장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오고 주말 특히 걸리는 장에는 많이 오는데 여러 부족한 부분이 상인회에서도 있고 지금 요구 조건도 있겠지만 또 실질적으로 가능한 일들을 상인회에서 좀 많이 노력을 해주시고 특히나 여기 오늘 소방서 쪽에서 많이 오셨는데 대목 앞두고 지금 겨울철이라서 동절기라서 특히나 우리가 화재 위험에 대해서 한 번 더 점검을 해주시고 저희가 굉장히 열악한 그 번영회 운영상 화재에 대해서 지금 우리가 지금 하는 거에 시장 번영회 분들이 굉장히 좀 어렵게 하고 계시거든요. 다 작은 점포들이 장업들이 다 작은 점포로 돼 있어서 돈을 걷어내기도 어렵고 또 노쇠해지고 있는 쪽이라서 그런 부분에 좀 신경을 많이 써주시기 바라고 또 부시장님도 이렇게 오셔가지고 또 힘을 실어주시니 저희가 앞으로도 안강시장을 발전될 수 있도록 저는 시의원으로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정경민 예결위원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